아, 다음부터 보지 맙시다.
아, 왜 이렇게 서운하게 해요?
아니, 서운한 게 아니고 내가.
아, 진짜 기분이다.
아, 오케이.
다 왔다고요?
여기 놀이기구가 뭐가 있대?
핫한 데가 어디 있대, 여기가?
아, 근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지나가면 상도터널 이거 뭐야?
그래서 내가 회장을 하는 이유가 그거라는 거야.
이거 숭실대 아니야?
상도동?
상도동에 놀이터가 있다고?
상도동에 놀이공?
놀이공원?
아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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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게 구청이잖아.
왔다.
이게 뭐야?
자, 여기 여기.
여기 있다고요?
사기꾼 아니야?
여기 놀이기구가 뭐가 있어?
야, 여기다.
아따, 맘만 멀미나네.
아우.
자동문 아니네?
아, 멀미 난다.
어우. 아, 근데 잠깐만.
아따, 마.
아니, 선생님들. 일로 와. 잠깐만 와봐.
아따, 마이.
아, 불만이 많이 생기네.
아니, 근데 아니, 나 진짜 아니
아.
아, 근데 대표님.
장소 옮길 때 아니야, 5분 지날 때마다 뭐 이렇게 불만 한 명씩 얘기하면 이거 어떻게 하자는 거야.
과장님, 근데 여기 놀이공원 아니잖아요.
아, 여기 놀이공원이에요.
아니면 어떡할 거야?
아니, 와봐.
아니면 어떡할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면 내가 진짜 돈 돌려줄 테니까 와봐.
여기가 어떻게 놀이공원이야?
놀이기구가 뭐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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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동작구청이
와.
와, 근데 진짜 좋다. 와.
놀이공원 아니야?
야, 안녕하세요.
야, 구청에서 여행하고 싶다.
와.
아니 시설이.
야, 이거 좋다, 여기.
아이고, 저런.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게
여기가 무슨 놀이공원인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야, 이게 뭐야?
야, 이게
아, 이건가? 이게 뭐야?
내가 얘기했던 거야.
그 자세로 5초에서 7초만 버텨주시면 돼요. 네, 기네.
네네네.
그렇게 빨라요?
예, 도착하는데 5초에서 7초 정도 걸려요. 일단 안전모 일단 하나씩 챙겨갈게요.
아.
이게 일이 많네.
아, 근데 저기 겁 먹지 마시고.
아, 예, 그럼 아, 뭐 또 이거 즐기면 되니까.
예. 그렇지. 고맙습니다. 네네.
최고급 미끄럼틀. 와, 근데 무섭다. 오, 이거 만만치 않네.
진짜 빠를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와, 이거 무섭다.
와.
아, 근데
다 얼었어.
왜 이렇게 긴장들 하세요?
그러니까 나이 드니까 이게 겁이 많아져요.
저 말했잖아요. 저 올해 처음 나왔는데 이런 거 하니까 지금.
아, 근데 나도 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높네.
아니, 쪼다 씨가 제일 잘 탈 것 같은데, 그죠?
아, 근데 저 미안하네.
아,
저, 그 서리태.
뭐였죠? 아, 핑크퐁.
핑크퐁.
아니, 국내산 서리태입니다. 아씨. 잠시만요.
부분에서 눌러주시고 쭉 펴고 손 X자 한 다음에
잠깐만요.
탄다, 탄다.
아, 저분 뭐 하시는 거야?
말 많네. 말이 많아.
아, 너 왜 이렇게 무섭지, 갑자기? 아, 괜찮지? 애기들도 타는데, 그지? 아, 이런 거 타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오케이.
이 자세로 멈출 때까지 있으시면 됩니다. 출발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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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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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진짜. 아, 진짜 저 진짜.
빨라, 빨라, 빨라. 아, 제가 먼저 빨리 가겠습니다. 무섭습니다.
아, 저 쪼우다 진짜.
와! 와! 아, 너무 빨리.
핑크퐁님 너무 모양 빠지는 거 아닙니까?
아, 쪽팔려. 아, 너무 쪽팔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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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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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오.
아, 나 무서운데. 이제 애들 하는 거 보니까 무서운데. 어우, 어우, 어우.
준비되셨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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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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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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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빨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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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빨라? 아, 아, 오우, 씨. 오, 왜 이렇게 빨라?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야, 내가 나보다 더
아,
와!
보이지?
제일 없어 보였어, 제일.
아니.
제일 호들갑이었어, 제일 호들갑. 아, 이거 불안하네. 이게 지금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무인식당?
무인이야, 무인.
아, 무인이야, 심지어?
아니, 이러면 사장님이 돈 받는지 안 받는지도 확인을 못 하잖아, 이거.
잘 모르지, 여기.
자, 지금. 자, 여러분. 제가 다 알아보고 하는 거예요. 여기가 음식 맛이 기가 막힌데, <laughs> 여기가 무인이라. 여기.
아, 이게 뭐야? 당신 뭐야? 당신 뭐야?
어디서 사기를 쳐.
빨리 얘기해봐.
아, 우리가 국물 이거 떠서 먹는 거예요?
사장 나오라 그래.
아.
자, 여기서 양껏 퍼먹으면 돼요. 돈 내고.
아, 이게 6명에 3만 원이었던 거야? 아니, 이게.
아니, 곰탕 한 그릇이 5,900원인데.
아니, 나는 가격은 알았는데 사장님이 있는 줄 알았는데.
저기 지금
아니, 적어도 인당 3만 원이라고 나는
왜 사장님이 없.
우리 지금까지 빵원 썼어,
적어도 어디 방 안에 있는 건 줄 알았어.
아니,
빵원. 자기도 놀랬어.
아니, 왜냐면, 아니, 나 진짜 너무 웃겨. 아니, 근데 웃기긴 한다. 잠깐만, 일단 계산합시다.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놀랐다.
아니, 이게 어디를 봐서 3만 원 상당이야.
아,
이게 소곰탕, 돼지곰탕 골라요.
잠깐만, 일단 뭐 드실 거예요?
나 소.
나 비싼 거.
예, 예.
한 명.
하나씩 일단 누르세요. 예.
이거 했으면은 이거 픽업하면 됩니까? 아, 요걸 빼서. 아.
말곰, 진곰 섞어야겠다.
이제 먼저 먹어도 됩니까?
예, 드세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죠?
아, 맑은 거 맛있다. 맑은 거 맛있다.
말고 먹어서 말고 나.
맛있어도 맛있다.
아, 근데 깍두기도 그렇고 다 너무 맛있어요.
아, 배고프니까 뭐.
깍두기 맛있죠?
아우, 이거 맛이 기가 막히네.
아, 좋다. 좋다.
와. 어때요?
아, 요즘 이런 데 없어요.
맛있죠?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아, 근데 맛은 있어 또.
맛은 있죠?
맛은 진짜 있어요.
희한하게 맛은 또 맛있네, 여기.
이래서 크게 화를 못 내. 맛있긴 해.
근데 곰탕 진짜 괜찮죠?
네. 아.
그 다음에 또 어디예요?
그 쇼핑 이제 하러 가셔야지.
돈만 안 남으면 돼요. 저는 이제 막 다 쓰는 거야, 그지?
봤어야지.
아니, 근데
남기면 안 되지.
그러니까 한마디만 하면 되는 거를 한 얘기를 5만 원씩 내고 뭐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아저씨. 뭘 바래? 우리가 뭘 바랬어? 우리가 뭘 바랬어?
진짜 위협적이지 않았지.
아니, 5만
진짜 위협적이지 않았어.
원씩 내고 뭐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아니, 이게 우리가 이거를 안 봤으면 모르겠는데, 응? 이게 문제야, 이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서칭해가지고 다 발품 팔아가지고 주변에 알아봐가지고 내가 오늘 코스 잡은 거 아니에요.
거짓말하지 마요. 들어오자마자 사장님부터 찾잖아요. 사장님.
그러니까 나 여기 사장님 없는 거 몰랐다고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건 발품이 아니지.
아니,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즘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 5만 원에 이거 하루 이런 투어 지금 힘들어.
야, 사실 식당 가면은 국물 리필 말 못 하잖아. 그런 거 좋네.
왜 이렇게 아양 떨어요? <laughs> 아니, 다 같이 마음을 좀 합쳐야지. 계속 아양을 떠시네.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아양이 아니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아니 이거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거밖에 안 보여서 그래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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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유, 다리.
야, 인정이다, 인정.
이렇게 좋은 자리에.
어때?
야, 이게 뭐야?
여기 내가 지금 얘기했지만 이 강남 한복판에 이게 다 있어.
어떻게 강남에.
가전부터 여기 뭐 신발, 잡화. 이거 나 아니면 여기 선생님들 좀 오셨을 것 같아? 이거 나 아니었으면 왔어? 강남 한복판에 이런 데가 있다. <laughs> 참. 아니 놀랍지 않아 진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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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들어와.
야, 이게 뭐야? 여기도 무인이야? 아, 뭐 무인 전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있어. 안녕하세요.
아, 이게 와인도 팔아?
와인도 파네.
아니, 이거 로보락이 파네. 와, 판매 완료, 판매 완료.
Oh, when you walk by, should've walk by. Oh, when you walk by. Oh, when you walk by. Oh, when you walk by. It was just when you walk by every night.
야, 이거 뭐야? 핫앤쿨이야?
그러니까.
요즘 이런 게 유행이야.
난방도 되네.
야, 와 이거 라면도 왜 이렇게 싸?
얼마인데요?
800원.
진짜로?
어.
이게 왜 800원이에요, 선생님?
전부 다?
저희는 좀 할인을 많이 해서.
아니 이게 800원이에요?
아니요, 한 개당.
하나다.
아, 나 깜짝 놀랐네.
깜짝이야.
아, 양심도 없으시네. 이거 한 박스를 800원에.
붙어있는 택에서 40%를 해드려요.
아,
붙어있는 택에서 40%.
이게 뭐야? 이게 건조기가 있어?
이것도 다 되는 거예요?
네.
와, 씨.
알론 향수도 있다.
야, 이거 휴대용 손난로 보조 배터리가 있네. 2만 원? 와, 2만 원도 안 해?
뭐야, 혹시 북을 팔아요?
어떤 거요?
노트북을 팔아요? 혹시?
어, 진짜?
이야, 왜 이렇게 20% 할인해요? 100만 원 넘는 게 80만 원.
얼마인데?
북이야?
80만 원.
북?
예.
아, 혹시 북이네, 진짜?
아, 이거는 이거는 하나 가야 되지 않아요?
하나 가.
이게 그 성능 뭐야, 성능?
야, 이게 별의별 게 다 있네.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이게 뭐야?
이게 착즙되는 거잖아요.
야채 가는 거.
아니야, 야채 그거 갈리면서 썰면서 나오는 그거잖아요.
즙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저기 채칼 있네, 채칼.
야채.
아, 이거? 이거라고요?
야채 채 써는 거, 채 써는 거, 저거.
아니, 우리 5만 원씩 거둔 거 다 어디로 증발했어?
이게 약간 사자 느낌이 나잖아, 이 양반아.
적어도 어디 방 안에 있는 건 줄 알았지.
빵원. 여기 사장 나와.
아, 이거? 이거라고요?
아니, 근데 저기 선생님들
야채
왜?
쇼핑하니까 진짜 좋아.
다 알지.
아, 행복하잖아요.
아, 이게 그거야? 야채 저거야?
채칼.
얼마나치 사면 됩니까?
아, 얼마씩 사는 게 아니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저기 우리가 뭐 밥도 먹고 좀 해가지고 인당 한 3만 원 정도 남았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 거면 그 안에 사시든가 아니면은 플러스 해가지고
3만 원.
개인 사비.
또 이제 개인 사비해서 좀 사시든가.
3만 원?
3만 원.
3만 원?
3만 원.
3만 원이 많이 좁혀지는데 사고 싶은 게.
그리고 뭘 먹?
시설까지 다.
어이, 뭐야. 나 이거 다 며칠 전에 샀는데? 회장님!
예, 예.
아니, 이거 좀 보세요.
뭐요?
이게 지금 며칠 전에 백화점 가서 산 건데 이게 지금 30%.
아, 내가.
나 52만 원 주고 사.
아,
아, my God.
야, 이 진짜 아쉽네.
아.
며칠만 참았으면 여기 와서 사면 되는데.
야, 여기 있었네. 아, 몰랐네.
돈이 좀 남았네요.
아, 그러니까 돈이 남았는데.
얼마 정확하게 나왔어요?
예.
3만.
3만, 아, 4만 원 또 남았네요.
한 4만 원 또 남았네.
4만, 4만 9천 원.
어쨌든 요게 이제 우리가 5만 원씩 냈지만 하루 쇼핑까지 해가지고 마무리가 잘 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가 운전도 했고 오늘 전체적으로 어레인지를 제가 다 했잖아요.
아니죠.
아, 아니죠.
계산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 또 나
이상한 계산법이시네.
누가 보면 운전 한 100km 한 줄 알겠네.
좋다가 막판에 또 왜 이러실까?
아, 우리 좋았잖아요.
아니, 왜 갑자기 그런 계산?
잘 달래놓고 또 마지막에 이러시네.
가위바위보 해서 딱 그냥 차등 분배합시다.
그냥
좋다.
본인이 선택하는 거야. 우리 게임, 우리 게임.
자기가 가져갈 만큼만 가져.
근데 마지막까지 남아야 돼.
요거를 제가 저기다가 여기다가 할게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분씩 가서 양심껏.
야, 진짜 치사하게들 하시네요.
다들 진심이에요.
다들 진짜.
자, 하세요.
자, 집중하세요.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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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보.
아, 1등이에요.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아,
꼴등. 꼴등. 회장님 꼴등.
그 회장님은 동전 확정이에요.
1등 먼저 해.
와, 미치겠다 진짜. 근데 1등이 다 가져갈 수도 있는 거잖아.
아, 근데 남겨야 됩니다. 끝까지 남겨야 돼.
너무 재밌었으니까 저는 하나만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거 참. 마지막 이걸 또 꼴등을 하네. 아.
아, 마지막까지 다 가져가야 돼요.
아, 여기 박쥐가 사는데요. 야, 아무도.
금액 우리 다 알면 안 되니까.
와.
두 분 딱 취할 수 있게 제가.
뭐 깔 거 없잖아요. 집에 가서 알면 되잖아요.
그렇죠.
아,
이 정도면은 투어 할 만하네요.
아, 난 솔직히 이제 좀 이득 본 느낌이야.
네.
아, 나 이거 정말 이거.
남겼죠?
아니, 남아봐야 10원 하냐, 이거. 아, 이거 말이 돼, 이게?
왜 얼마 남았어요?
아.
얼마 남았어요?
아니, 얼마 가져갔어요?
저는 솔직히 안 가져갔습니다.
왜 안 가져가?
안 가져갔어요.
아니, 가져가야 돼요.
아, 거짓말 마요.
가져가야 돼요.
아, 가져간 거 알아요.
그럼 반 내놔요.
<laughs>
20원 있었어.
아, 이거는 진짜 심하네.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아니.
아, 궁금하면 500원인데, 와,
네.
아,
이거. 아, 다음부터 보지 맙시다. <laughs>
아, 왜 이렇게 서운하게 해요?
아이, 그러세요.
아니, 서운한 게 아니고, 내가.
에이.
아, 진짜 기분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받아야지, 받아야지, 받아야지.
오케이.
아.
아.